유다의 4대 왕, 유다의 4대 왕이 여호사밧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요? 여호사밧. 여호사밧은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아주 경건한 사람입니다. 신앙적인 사람이고요. 기도도 많이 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굉장히 정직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여호사밧입니다. 유다의 4대 왕이에요. 근데 하나 좀 결점이 하나 있었는데 그건 뭐라고 했습니까? 이스라엘과 가까이 지냈다는 거죠. 문제가 되진 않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스라엘의 아합과 가까이 지냄으로 인하여서 신앙적인 손해를 보면서까지, 신앙적인 것을 타협을 하면서까지 가까이 지냈던 게 여호사밧이에요. 여기에 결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군사동맹을 맺어서 같이 전쟁에 나가게 되고, 그리고 종교동맹을 맺게 되는 거지요. 하나님만 섬기게 되는데 이제 바알도 아세라도 섬기는 참 안타까운 일이 발생을 하지요. 그리고 결혼동맹을 이제 맺게 됩니다. 결혼동맹을 맺어서 그의 아들, 같이 해볼까요? 여호람. 다시 여호람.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7대 왕 아합의 딸이 아달랴. 다시 아달랴. 그러니까 여호람, 자기 아들하고 그 악명 높은 아합의 딸 아달랴하고 둘이 결혼을 시킵니다. 이게 이제 큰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아달랴는 어떤 여자냐? 물론 바울을 철저히 섬기는, 바알을 철저히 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아세라 섬기는 사람이었고요. 시집 올 때에, 여호람과 결혼을 할 때 시집 올 때에 철저히 감춥니다. 철저히 감췄다가 자식을 낳고 이제 때가 이르렀을 때에, 아, 이제 다윗의 후손들을 다 없애버려야 되는, 씨를 말려버려야 되겠다는 정말 무서운 마음을 가지고서 시집을 왔던 여자예요. 그것을 어떻게 감췄나 몰라요. 그래서 아들이 죽게 되는 사건이 있었고요. 그 아들이 죽자마자요, 어떻게 하냐면 이제 때는 이때다. 이 유다를 전부 다 다윗의 후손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모든 교회들을 전부 다 이 땅에서 씨를 말려버려야 되겠다 해서 손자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참 무서운 여자예요. 그때에 그 피비린내 나는 그러한 사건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은혜의 씨앗을 하나 떨어뜨렸다고 했습니다. 그때에 한 여자가 있었는데 여호세바입니다. 여호세바.
그리고 그 남편이 뭐냐면 여호야다. 여호야다는 제사장입니다. 여호야다. 따라하는 얘기예요. 여호야다. 여호야다. 자꾸 이제 입에서 이렇게 그 성경 읽다 보면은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이런 큰 굵직한 사건들은 뭐 다 기억은 하지 못하지만 아, 그게 그거였구나 정도 알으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야다는 누구냐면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세바와 여호야다가 이 침실로, 자기 침실로 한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가 뭐냐, 요아스예요. 다시 요아스. 이 요아스는 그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아이를 그 중에 그 하나 남은 거, 그 아이를 숨깁니다. 숨겨서요. 제사장이잖아요. 여호야다가 제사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어디에서? 성전에서 키우게 되죠. 6년 동안. 그리고 7년째 되는 해에 이제 이 아이를, 요아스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게 되죠. 그래서 여호야다가 제사장이니까 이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가르칩니다. 그 가르침 속에서 자란 사람이 요아스, 바로 왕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요아스를 통해서 다윗의 후손의, 다윗의 그 부흥을 일으키려고 그 은혜의 씨앗을 하나 살려 놓았던 겁니다. 그런데 끝까지 잘하면 얼마나 좋고 모든 게 다 잘하면 얼마나 좋아요. 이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2절을 볼게요. 12장 2절, 12장 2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요까지만 쓰면 얼마나 좋을까요? 요까지만 쓰면. 그런데 3절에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그러니까 이방 산당들을 제거를 했어야 되는데 제거를 하지 않았어요. 왜요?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우리가 철저할 필요가 있어요. 신앙에서. 조금 용납해주고 조금 열어놓잖아요. 나중에 그게 올무가 돼버립니다. 이 요아스는 자기의 신앙을 철저했던 사람이에요. 자기의 신앙을 철저를 했었는데 다른 사람의 신앙에 대해서는 뭐 굳이 내가 저걸 통제할 필요가 있을까? 그냥 알아서 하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신앙생활했던 사람이 요아스예요. 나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니까 나는 예배드리고 걱정 없지. 근데 굳이 뭐 저 산당까지 다 제거해가지고서 그들이 알아서 하겠지. 믿음의 기초만 세워주면, 믿음의 원리만 세워주면 당신들이 알아서 신앙생활 하겠지. 때가 되면 돌아오겠지 라고서 인본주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냐면 요아스입니다.
우리 때로는요, 하나님 앞에 철저해야 합니다. 아닌 거를 놔뒀다가는 그게요, 썩어버려요, 썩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별히 우리가 자녀 교육에 있어서 네가 알아서 신앙하게 생활하겠지. 때가 되면 돌아오겠지. 물론 때가 되면 다 돌아오겠지요. 정확하게 가르칠 건 가르치고 해야 돼. 에이, 교회 다니니까 됐지. 술, 담배 해도 되지. 이게 뭐냐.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는 일에 있어서 보수적이고 철저해야 합니다. 생각보다 우리가 철저하지 못해. 생각보다. 요아스가 자기 신앙은 지켰어요. 교회 다니면 되지, 구원받았으면 됐지, 이 정도. 나만 잘하면 되지. 나머지는요, 하든 이렇게 너희들이 알아서. 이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산당 다 제거하자는 거예요. 요아스가 성전 저기 그 수리를 하잖아요. 여기까지 했어야 돼요. 이 요아스는 어려서 성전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대해서 잘 알아요. 이 모든 걸. 보니까 이게 엉망이네. 왜? 유다 왕들이 그동안에 제사와 예배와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성전에 대해서 소홀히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눈을 뜨고 보니까 조금 자라서 7세의 왕이 돼서 눈을 뜨고 보니까 이 성전이 이게 엉망진창인 거예요. 그래서 여호야다 그 제사장에게 이 성전 좀 수리 좀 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옛날에 그 성전의 옛날의 영광을 회복하고 싶었던 것이 요아스의 그 마음이었어요. 간절한 마음이었어요. 그랬는데 이 요아스가 통치한 지 무려 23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성전 수리가 안 되는 거예요. 물어봤어요. 아니 지금 내가 이야기한 지가 23년 전에 얘기했는데 왜 아직도 안 되느냐라고 얘기했더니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왜 성전 수리가 안 됐겠어요? 헌금이 안 걷힌 거예요. 헌금이 하나도 걷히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몇 년이야? 말도 안 돼. 23년이 지났어요. 그래서 요아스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서 모든 백성들에게 성전세를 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대신에 강제적으로 걷지 않아요. 자진해서 다 내게 합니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자진해서 이제 성전세를 다 갖다 내게 되는 거지요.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성전세를 거두는 일에 있어서 제사장에게는 빠지라고 합니다. 8절 한번 볼까요? 12장 8절. 우리 8절 같이 보겠습니다. 8절 시작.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제사장들에게는 성전세 거두는 일에 있어서는 관여하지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요, 제사장은 본연의 의무가 있어요. 본연의 의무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말씀과 기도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에 소홀히 하고 성전세를 받는 일에 하게 되면 이제 타락의 시대가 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당시에 제사장들이 어떻게 했냐면요, 성전세 거두는 일을 했단 얘기예요. 그럼 왜 문제가 됩니까? 왜 자꾸 제사장들이 다른 일에 관여를 하기 시작하죠? 말씀과 기도하는 일을 하지 않고 다른 일에 관여하는 이유는 뭐지요? 왜 목회자들이, 오늘날의 목사들이 말씀 보고 기도하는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서 자꾸 돌아다니는 이유가 왜 그러는 거예요? 딴짓을 하는 이유가 왜 그러는 겁니까? 제사장들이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자꾸 돌아다니고 딴짓하고 목회와 관련되지 않은 일을 하는 일은 왜 그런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기도하는 일은요, 사실 누가 알아주지도 않아요. 그리고 굉장히 실제로 하기 싫은 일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드러나지도 않죠. 따분하죠. 하기도 싫죠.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새벽에 예배 드렸죠. 어제 8시 반부터 우리 목회자 회의에서 1시간 정도 목회자 회의 끝났죠. 그리고 10시부터 조금 있는데 성경 읽고 난 다음에 성경 또 오늘 것도 설교 준비해야 될 거 아니에요? 틈틈이 설교 준비하고, 그리고 10시부터 심방이 이제 계속 심방이 됐죠. 그게 몇 시까지 끝나냐면 9시 반까지 끝났어요. 그럼 하루 종일 그 공간에서 말씀 보고 기도하고 사람 만나고 심방, 이거를 맨날 해보세요. 죽을 맛이지. 그러니까 이게 물론 이게 매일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뭐 특별한 일에 그런 건데 이게 싫어하는 일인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은 때로는 상당히 고독하고 힘든 과정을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제사장들이 다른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돌아다니는 일도 하고 싶고 저 일도 하고 싶고. 그런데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멀어지게 된다는 거지. 목회자들이 쓸데없는 정치판에나 돌아다니고 세상의 것에 흘러다니고 그리고 즐기는 일에만 다니게 된다고 한다면, 물론 그렇진 않겠지만 다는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과 본연의 임무에 벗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세요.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되세요. 그래서 요아스는 이제 제사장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해서 다 그렇게 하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제사장들이 이제 본연의 임무에 집중하게 되고 모든 백성들은 하나가 되고 일하는 사람들은 정직하게 일하고 백성들은 열심히 와서 헌금을 하더라는 얘기죠. 하더라는 얘기. 그런 것 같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본연의 임무에 나아가면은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이제 선교 하잖아요. 선교를 내년에 1월 23일부터 30일 가야 되는데 사실은 이게 우리 교회 입장에서는 큰 일입니다. 예산도 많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45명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동을 해야 되는 그러한 큰 일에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물질도 그래요. 물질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이 일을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본연의 일에 충실하는 게 좋다. 그런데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요아스가 변질이 돼요. 요아스가 변질되기 시작하는데 제사장 여호야다죠. 여호야다를 절대적으로 의지합니다. 왜? 어려서부터 의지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제사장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가 죽게 되죠. 그게 죽게 되자 유다의 지도자들이 와서 우리 같이 손잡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침 자기가 절대적으로 의지하던 대세 제사장이 죽었어요. 그리고 유다의 지도자들이 와서 손잡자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유다의 지도자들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유혹을 물리치지 못합니다. 영적인 아버지가 죽자 마음이 약해졌어요. 그래서 그들과 손을 잡게 됩니다. 이 손을 잡음으로 어떻게 됩니까? 우상이 들어오게 되고, 그리고 그 요아스는 하나님의 신앙을 버리게 되지요. 그때에 요아스의 아들이 누구냐면 사가랴입니다. 사가랴가 왕이시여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섬겨야지요. 우상과 손을 잡을 수 있습니까? 라고 사가랴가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아스가 정상적이었다라고 한다면 그 소리가 들렸을 거예요. 그런데 이미 변질이 됐어요. 그래서 요아스는 자신의 은인인 여호야다의 아들 사가랴를 돌로 쳐 죽이게 합니다. 이렇게 변질돼요. 그 결과, 이제 변질된 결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뭐가 일어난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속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했을 때 그거를 듣지 않으면 하나님은 두 번째 방법을 쓰는데 그 방법은 뭐라고요? 혁명이다, 혁명. 뒤집어 엎는 거죠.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요. 아람 왕 하사엘이 쳐들어오게 됩니다. 쳐들어와서 그렇게 자기가 만들어 놓았던 그 성전에 있는 모든 금은 바쳐서 사람들이 다 바쳐가지고서 만들어 놓은 그 금과 그리고 왕궁에 있었던 모든 보화들을요, 바로 하사엘에게 벌금조로 다 주게 됩니다. 그리고 겨우 나라를 구하게 되죠. 그리고 이 하사엘은 칼에 찔려, 부하의 칼에 찔려 죽게 돼요. 본문을 보겠습니다. 12장 17에서 21절이에요. 12장 17절에서 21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아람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곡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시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에 밀로 궁에서 그를 죽였고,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바드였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요아스. 처음에는 잘했거든요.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가 승리하는 비결, 기적을 만드는 비결은요, 말씀과 교회밖에 없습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윗이 위대해요. 다윗은 철저하게 자신을 안 믿었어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 믿었어요. 그래서 그는 끝까지 성공하게 되는 거죠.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끝까지 남게 되는 거죠. 기도하겠습니다.